오늘은 전국에 대체로 구름이 많은 가운데 동풍의 영향으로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 내리는 비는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중부지방에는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평년보다 다소 높은 기온을 보이며 낮 동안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밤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겠으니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북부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 내리는 비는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오전까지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평년보다 다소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밤부터 북서쪽에서 유입되는 찬 공기로 인해 기온이 뚝 떨어지겠으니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많겠고 서해 먼바다와 제주 먼바다, 동해상의 물결 삼에서 삼 점 오 미터로 다소 잔잔하겠고 그 밖의 해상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주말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아침은 춥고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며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벌어지겠습니다. 주말을 맞아 외출을 하실 때에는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 월요일에는 중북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 화요일에는 중부지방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점점 깊어가는 가을, 단풍 구경하러 가기 좋은 시기가 왔는데요. 주말을 맞아 단풍 구경 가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